안녕하세요. 크리스천 매거진 TV 식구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힐링칼럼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절제하며 사는 지혜라는 주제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해빙기에 실제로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하늘의 제왕 독수리가 빙하가 녹아내려온 거대한 얼음덩어리와 함께 폭포에 떨어지는 죽는 기이한 현실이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찰한 그 결과는 아주 놀라웠습니다. 날카로운 발톱과 부리, 이 미터가 넘는 양날개와 인간보다 다섯 배나 뛰어난 시력을 가진 독수리가 식량 창고나 다름없는 얼음덩어리를 그냥 지나칠 리가 없지요. 사뿐히 얼음 위에 내려앉아서 두꺼운 얼음을 뚫는 날카로운 발톱을 먹이 깊숙이 박고 부리로 사정없이 먹이를 쪼아 먹습니다. 정신없이 먹는 동안 얼음덩어리는 폭포 쪽으로 빠르게 흘러내려갑니다. 폭포의 위치를 확인하고 계속 먹이를 쪼아 먹던 독수리가 폭포에 다다른 순간 자리를 박차고 비상하기 위해서 힘껏 날갯짓을 하지만 결국 비상하지 못하고 얼음덩어리와 함께 폭포로 추락하고 맙니다. 발톱이 너무 깊숙이 박혀서 먹이와 함께 얼어붙었기 때문입니다. 눈앞의 먹이에 정신이 팔려 발톱이 얼어붙는 줄도 모르고 날개만을 믿고 위험한 자리를 떠나지 않은 독수리의 추락은 잘못됨을 알면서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다가 추락하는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런 관계를 끊어야지, 더 이상 이런 행동을 하지 말아야지 결심을 하고 다짐하면서도 미련이 남아서 끊어버리지 못하고 아직은 괜찮겠지, 좀 더 위험해지면 그때 가서 정리하면 될 거야, 이런 여유 있는 생각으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닥쳐온 불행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정치인, 공무원, 회사원, 개인, 가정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스트리아의 신경학자이며 정신의학자인 지그문트 프로이드라고 하는 학자는 정신분석학의 학자로 이십 세기 이후 지금까지 학자이면서 동시에 사상가로 심리학 및 정신의학뿐 아니라 인류학, 교육학, 범죄학, 사회학 및 문학의 각 분야에 이르기까지 막대한 영향을 미친 인물입니다.
그는 히스테리 환자를 관찰하고 최면술을 행하며 인간의 마음에는 무의식이 존재한다고 주장을 했고 최면술, 카타르시스, 자유연상법 등에 대한 연구를 거치면서 정신분석이론을 체계화하여 근대 정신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위대한 인물인 그는 자기 자신을 정복하지 못하는 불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의사가 지나친 흡연을 중단하라고 여러 번 경고를 했지만 그는 잠시 중단했다가 유혹을 이기지 못해 다시 피우기를 거듭합니다. 그는 턱뼈암으로 삼십오 회나 수술을 받았고 마침내 그의 턱을 완전히 드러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담배를 끊지 못하고 끝내 그 담배가 그의 생명을 앗아버리고 말았습니다. 프로이드 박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은 잘 분석한 탁월한 능력이 지식이었지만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데는 실패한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성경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어느 프로그램에서 파산을 한 사람과 크게 성공한 기업가가 함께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파산당한 사람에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잘 나가던 당신의 기업이 실패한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낭비였습니다. 사업이 한창 잘 될 때 나는 돈을 종이처럼 썼습니다. 이번에는 성공한 재벌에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쓰러져 가던 기업을 다시 일어서게 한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것은 절제였습니다. 사업이 한창 잘 될 때 저는 종이를 금처럼 썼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반드시 절제가 필요합니다. 에드워드는 절제는 건강의 힘과 평안의 기초요 모든 것의 근원이다라고 말했고, 중국 격언의 절제는 최선의 양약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절제에서 솟아난다, 그렇게 그는 말했습니다. 이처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들은 절제를 강조했고 절제 생활에 힘썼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자기의 능력이나 분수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욕망을 충족시키려다가 결국은 파멸을 당하고 맙니다. 여러분, 지나온 생애와 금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새해에는 늘 자신을 절제하기를 힘쓰셔서 복된 삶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